아, 사실 어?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오세요 다들?
아니, 원래 상식적으로 스태프들이 먼저 오고 출연자가 <laughs> 늦게 와서 이래야 되는데.
아 근데 진짜 웃기는 건 보통 이런 경우에 연기자들은 어 감독님 죄송합니다 막 이런 이러잖아. 피디는 미안해하지 않아.
놓치면 두 명 안 왔죠?
아 근데 영감들이 빠지니까 그림이 싹 나네. 어? 그림 깔끔한데.
금방 환골 탈퇴할 것 같아.
아 근데 오늘 우리 뭐 네 명이서 뭐 하는 겁니까?
맞선 이후에 네. 불만이 많으셨잖아요. 뭐 많이 피곤하고 그러신 것 같아서 오늘 하루 그냥 스파에서 마음껏 휴식을 취하시라고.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와, 스파다! 와, 찜질방이다 이러고 좋아할 줄 알았어요?
아.
아니 우리한테 입꼬리가 올라가게 해주시려면 게, 여자 게스트를 부르셔야죠.
어이가 어이가 없네.
저는 스파에 있겠습니다.
아니, 아니 사실 그런
저도 스파에 있겠습니다.
저는 그냥 스파만 하겠습니다.
야. 자, 여기 받아야 돼, 받아야 돼.
네 분 드려요?
예, 예. 바보들도 아니고 무슨 무슨 들어가네.
아 이게 돌아가 있으니까.
들어가면 되는데. 잠깐만.
이거 다 이용해도 되는 거야 오늘? 하늘
야, 이거 이거 얘가 네 개. 아니 어차피 즐기라고 했으니까. 자, 즐, 즐긴다, 즐긴다.
근데 잠깐만요. 계산은 제작진에서 해주실 거예요? 진짜로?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다 이용해도 돼요? 전부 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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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함, 명함 먹어줘. 야, 내가 이게, 이게 하고 싶었거든.
진짜 대박이네. 야, 뭐 열 개나 다섯 개씩 해.
우리 뭐 우리한테 허락된 날인데.
맞아.
찍으세요.
예. 생각해봐, 잠깐만. 불안한데. 일단 네 걸로 한번 찍, 찍, 일단, 일단 이거 혹시 모르니까.
찍어. 아, 찍어.
형이 제일 맏형이니까.
형이 형이잖아.
맏형이니까. 그래.
뒤에
생각해봐. 아, 설마 아까 돈 다 준다고 했으니까 주겠지.
제작진이 믿어?
어? 잠깐만. 피부 비만, 두피 관리 전문. 어, 여기네.
비만 관리 좋다, 형.
비만 관리
형, 비만 관리.
그러니까.
대좀 봐, 배.
형이니까 해.
형, 돈 먼저.
피부 관리 이런 거. 둘 중에 한 명 받아야긴 받긴 받아야 돼. 지금 체형상.
아까 집어넣었다.
아, 이거 한 번 먹으니까 나오네.
형은 배! 형은 배가 많이 나왔고, 형은 볼살.
얼굴.
난 배도 나왔는데.
신발 벗고 올라오시면 되시고요. 네. 잠시만 숨
응.
서른네, 백육십이.
어, 선생님 여기 가실래요?
내가 줄자 가져왔으니까요. 형 배 한번 얼마나 빠지나.
아, 진짜 그래 한번 해보자. 이거
많이 비교할까?
최고로 나고 최고로 진짜로.
아니,
진짜 이거 심각한데?
삼십구 점 오 인치.
삼십구 점 오 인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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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얼굴에
그건 안 해.
난 안 해.
난 안 해.
얼마나 빠졌느냐.
얼마나 빠졌느냐.
이거 뭐로 이거 방송인데. 그 뭐로 찍어 이거 하는 거를. 그래 안 그래? 집에 가요 그럼. <laughs> 제발.
아이. 아, 나와봐.
아니야 지금.
아니, 좀 있어봐.
아, 내가 뭐, 내가 뭐 개야.
맞다고.
아, 진짜.
맞다, 입술 위쪽.
동네 꼬마애들이 개 괴롭히는 것 같지 않아요?
자, 나, 나, 내가, 내가.
십일, 십일.
십일.
십일 인치?
이십팔 센티미터. 이십팔 센티미터. 그러니까 네 얼굴을 좀 펴놓으면은 이만하단 말이야.
와, 삼십 진짜 거의
삼십 센티미터네.
자, 우리 형들 좀 사람 좀 되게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얘는 좀 그런데.
안 받아.
얼굴 안 거지.
아니, 하면 안 되겠다.
선생님, 얼굴 이렇게 경락을 받으면 어떻게 좀 효과가 있나요?
어제 되는 거? 어?
아, 얼굴이 작아지니까.
한 번만 받아도.
한 번 받아도 효과가 있는데요.
걸려서 안 들어가지 못해.
어, 간지러워. 간지러워.
<laughs> 네, 이게 참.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 아. 힘을 빼라고요.
작업이 안 돼요.
아, 좀 똑바로 해.
형이 무슨 웃지 마.
야, 야, 야. 야, 너가 해보면 진짜 죽는다니까. 아.
선생님, 지금 얼굴, 지금 얼굴 크기를 좀 줄이는 거잖아요.
아.
근육 자체를.
예, 예. 근육을. 뼈 자체를 줄일 수는 없나요?
뼈는 못 줄이죠.
뭐,
저 아는 사람 중에 광대가 좀 많이 나온 사람.
아.
나도 그 사람 알아.
아, 그냥 큰일 났다, 진짜. 형은 그래도 살이니까 어떻게 마사지를 통해서 줄이는데. 아, 그 사람 꼭 수술해야겠네요. 수술밖에 없어. 그 사람 꼭 수술해야겠네요. 수술밖에 없어. 말 좀 하지 마세요.
어? 형 위해서 관리받는 건데. 빨리 와.
많이 아프세요?
어, 괜찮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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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형 볼살이 지금 출렁이는 게 형 뱃살이랑 거의 같아.
아, 아, 아,
어, 이게 하면 살이, 뱃살이 빠진 겁니다. 진짜로요. 얼마 정도 빠집니까?
형도 되게 좋아 보인다.
한 정도 이 인치 정도?
이 인치가 빠진다고요?
아,
아,
<laughs>
거의 산모의 교통을.
아니, 아니야. 아, 와, 진짜 거짓말, 진짜, 진짜. 눈물 나는 거 보이죠? 눈물 나는 거. 어, 이제, 몸이 좋은 데가 없습니다.
아, 야, 눈에 눈물 고인 거 보이냐?
아.
야, 눈에 눈물 고인.
이게 저처럼 몸이 안 좋은 사람이 하면
외계 생물. 외계 생물.
이거보다 훨씬 아프게 받으세요.
부작용 같은 일단
아, 이거 아프겠다, 이거는 진짜로.
아, 야, 너 일로 와봐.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하는지 똑같이 해볼게. 여기 있지, 여기. 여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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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를. 여기를. 장난 아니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끝났습니까? 오!
아, 좀 재보자, 재보자. 아까, 아까 몇 인치야? 삼십구 인치였죠?
가만있어, 가만있어 봐. 근데 어제, 어제 했냐면은, 어?
아!
어? 진짜 아프다니까.
아이.
이거는 좀 많이 어, 진짜 좋아 싶다.
삼십육 점 오 인치.
어?
보이시죠, 지금?
소변을 보시면 더 많이
어, 더, 대변에 보면 더, 더 줄겠네요.
와.
나, 나 다 가졌어?
아니지.
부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또 모르겠네.
잠깐만.
이모병.
어, 빠진 것 같아, 살짝. 재보죠, 뭐. 재보면 알지. 이 센치였지, 이쪽은. 좀 준 것 같아. 몇 센치예요? 몇 센치? 형 봐봐요.
이십칠 센티미터.
이십칠 센티미터. 아, 그거 몇 센치?
어, 이십구 센티미터, 아니, 아니.
십팔?
이십팔, 그래, 이십팔이었는데.
일 센티미터 줄었네.
와, 신기하다.
와, 일 센티미터만, 일 센티미터만으로 이렇게 달라져? 일 센티미터의 미학 찾을 수 없다.
여기 벌써 부었는데.
아니, 근데 쟀을 때는 일 센티미터가 줄었어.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와, 그래도 좀 사람답다, 이제.
감사합니다.
형 축하드려요, 일 센티미터.
오른발, 오른발.
형님들 혹시 어디 가요?
일단, 야, 찜질방 갔으면 찜질해야지, 기본적으로.
찜질방 가자, 나. 응.
아, 싫어, 싫어.
어, 덥겠다.
그냥 여름 날씨 정도밖에 안 돼, 이 정도면.
진짜 더운데.
여름, 여름 날씨.
에이.
다리 근데 진짜 짧다, 형.
아니, 나는 여기 있으니까.
아니, 아니, 형.
여기 있잖아, 니는.
나 여기 있어, 그럼.
얼마 차이 안 나네.
저 엉덩이를 여기다 붙여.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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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응. 자.
아니, 붙이라고요.
안 붙였어, 안 붙였어, 안 붙였어.
귀여운데 왜? 그래. 도대체 어떤 기준에서 신정환 여기 엠씨가 된 거야?
방송 봤을 때.
솔직히 불후의 명곡 같은 경우도 우리가 딱 모니터를 보면 재훈이 형 다 끌고 가잖아.
아, 솔직히 정환이 형은 엠씨가 아니에요, 거기서도.
검증이 안 된 사람은 처음부터 여기 들어오는
거기서 그냥 깐족깐족대고 그냥 재훈이 형이 진행하고.
그렇지. 여기도 마찬가지야. 그리고 방송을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자기가 편집을 해.
엠씨가 웃기려면 안 되거든.
그렇지.
패널들을 챙겨주고 자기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엠씨들 보면 어? 쥐, 엠씨 쥐가 쥐가 웃기려고 쥐가 막 이래가 안 되는 거라.
아. 아. 그래요, 그래요. 맞아, 맞아. 잘 봐요. 재석이 형은 잘 봐요. 우리의 가, 뭐 장단점을 알고 이렇게 좀 끌어요. 저희를 이끌지만 정환이 형은 이렇게 올라오는 애만 이렇게 어깨동무하고 가는 거야. 처진 애는 저기 뒤에서 따라오든 말든 그냥 버려. 그냥 같이 자기랑 지금 본인 선상에 있는 사람이랑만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능 하면서 꼭 닮지 말아야 될 사람이 영철이 형.
그러니까 제대로 제대로 배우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제 앨범 내고 이제 활동을 해야 되는데 꼭 영철이 형처럼 되지 말자. 이렇게 다짐했다니까요.
예.
아니 근데 조은석 씨는 맨날 방송을 하다가 중간에 어디 어디 갑니까 자꾸?
네. 맨날 아니고 처음이죠. 처음.
예전에 나하고 같이 하던 방송 프로에서도 맨날 하다가 가다가 잘리고 그래 하던데. <laughs> 야,
형, 지금
일단,
빨리 빨리
늦었으니까 빨리 가서 전해줘. 김구라 씨한테.
일단 가고, 일단 가고 내가 사실은 여기서 가는 게 그렇게 불안할 수가 없어.
빨리 빨리 빨리
걱정하지 마세요.
아,
빨리.
걱정하지 마세요.
아, 형, 형, 나 믿고 가면 돼.
너네 가면 내 욕하면 너네 가면 내 욕하는 거.
나 믿고.
어.
이 방송은 편집 잘 안 해.
알았어, 알았어.
욕한 거 그대로 다 나온다.
내가 커버할게, 내가.
내가 진짜로?
형은 내가 커버 칠게.
오케이. 야, 우리끼리 욕하지 말자.
그래, 우리.
우리가 김현, 김영철, 신정환 씹어도 우리끼리 알지?
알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빨리, 빨리.
아니, 생방 하든 못하든 난 상관없어.
생방을 하지 말까 그냥?
아니, 난 상관없어.
빨리, 빨리 가라, 빨리 가.
난 상관없어.
형 불안해.
잘 가.
어, 가라, 가라.
들어가세요.
어.
잘 가. 형 이비인후과 들렸다가.
갈게요. 네.
어. 빨리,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돼지야. 진짜 새끼야. 전마 저거는.
아, 지가 뭔데 방송 중에 방송을 하러 가가지고.
전마는 방송을 왜 자꾸 하는지 모르겠, 이유를 모르겠네.
재민수 이외에 뭐 딱히 뭐 없어.
근데 또, 근데 얼마, 얼마 전에 말 들어보니까 다 잘렸다 하더라고.
영철이 형과 똑같다고 볼 수 있지. 네네.
지금 다 잘렸거든. 이거 하나밖에 안 하잖아, 지금.
어, 진짜요?
얼굴이 못생겨.
맞아, 얼굴이 문제예요.
못생겨도 좀 귀엽게 못생겨야 되는데, 정말 너무 못생겨 놓으니까.
영철이 형 맞아. 어제 맞선 봤잖아.
영철이 형이 너무 진지하게 들이대니까 부담스러운 거예요.
우리가 전화번호 알아가지고 한번 전화를 해볼까?
네, 제가 알아왔으니까요.
어, 역시.
넌 선수인데?
이야, 마치 뭐 짠 듯이, 아, 연출된 듯이 그냥 우리가 전화를 하네.
<laughs> 나오는 게 땄죠, 제가.
네가 전화해봐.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지혁이에요. 그때 영철이 형 그 동생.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혹시 물어볼 게 있는데, 영철이 형이랑 그 오늘이나 어제 사이에 전화를 하셨나요?
네. 네, 네. 안 했는데요.
안 했어요.
네.
안 하냐고. 김영철 씨 같은 남자 어떻습니까?
잘 모르겠어요. 좀 많이 부담돼서.